안녕하세요. 난과함께입니다. 제가 한 달 전에 이렇게 분망에 호접란을 옮겨 심어 봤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뿌리가 예쁘게 자라는 것을 영상에 한번 올려보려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이 장마철에도, 긴 장마철에도 호접란이 하나도 죽지 않고 예쁘게 잘 자라줬습니다. 이 분망을 이용해서 호접란을 심으니까 너무 잘 자라요. 분망은 통풍도 잘 되고 물빠짐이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. 이 안에서도 이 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너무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. 뒤에서도 나오고 있고요. 뒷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망을 감싸면서 이렇게 뻗고 있습니다. 이쪽에도 뿌리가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망 구멍으로 이렇게 쑥쑥 나오고 있네요. 아주 멋지게 자라고 있습니다. 호접란 뿌리가 여러 군데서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어요. 음, 금만에 뿌리가 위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이거는 아이들 장난감 바구니예요. 장난감 바구니에다가 한 포기를 심어봤어요. 근데 이렇게 뿌리가 공중뿌리를 하고 있네요. 위로 쭉쭉 뻗고 있습니다. 밑에를 보면은 구멍을 타고 이렇게 밖으로 나와 있어요. 뿌리가 너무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이쪽도 하나 나오고요. 참 신기합니다. 그냥 뿌리가 나오는 게. 이파리도 여기에 심은 지가 한 달 만에 이렇게 이파리가 많이, 새 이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여러 군데에서도. 여기도 뿌리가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. 이것도 옆에 이렇게 막 나오고 있죠.
이파리도 이렇게 새 뿌리, 새 이파리가 이렇게 나옵니다. 뿌리도 아주 싱싱하고요. 이파리들도 아주 싱싱해요. 싱싱하고 너무 이파리도 잘 나오고 있어요. 여기도 공중뿌리가, 여기도 공중뿌리가 하나 나오고 있네요. 이파리들이 잘 나와요. 아주 싱싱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호접란이. 이거는 꽃도 아직도 달고 있고요. 이렇게 호접란을 처음 접하는 분들은 이렇게 망에다가 물 빠짐이 좋고 통풍이 잘 되는 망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과습을 할 염려가 하나도 없습니다. 너무 잘 커, 잘 커져요. 이렇게 망 같은 데다 이런 데 이렇게 심으면 호접란이 뿌리가 이렇게 잘 나오고 쑥쑥 잘 크고 있어요. 이렇게 뿌리가 이쁘게 나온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